안녕하세요, 초록입니다. 오늘은 스투키를 소개할까 합니다. 요 스투키 중간 정도 되는데 얘는 조금 더 커요. 얘는 조금 키가 더 크고 얘도 중간 정도 됩니다. 스투키 요즘 많이 아시죠? 공기정화의 최고인. 여기에 작은 종도 있어요. 이런 식으로 여기 작은 종도 있는데 여기 요런 작은 종도 있어요. 요는 모종인데 요 정도는 5,000원 정도 합니다. 시장 가면, 꽃가게 가면. 요런 거는 화분값이 있고 요것도 화분값이 있어서, 근데 작고 귀엽고 예뻐요. 스투키는 물을 한 달에 한 번 정도 주면 되니까 너무 편하고 잘 키울 수 있고, 공기를 다른 식물보다 40배나 공기 정화를 시킨다고 합니다. 짠! 요 크기는 개업집에 들어가는 거라 요거는 5만원 정도 하는데 화분이 있어서, 화분이 예뻐서 요건 또 조금 삽니다. 조금 작은 종이거든요. 요쪽에도 있는데 여기도 있어요. 여기도 있고 제 가게에 여러 종류 있어서 스투키 요 화분 예쁘죠? 이 그늘에 실내에 두고 한 달에 한 번 물 주면 되니까 요즘 스투키 가게집에나 개업집에 많이 들어가죠. 거실에 두면 됩니다. 물은 한 달에 한 번 주니까 너무 편하고 한번 키워보세요. 스투키 작은 정도 귀엽고 괜찮아요. 초록이었습니다. 스투키 한번 키워보세요. 놀러오세요.